것이다. 인간은 자신의 마음을 의지하고 자신의 신뢰하려고 하지만은 성경은 계속해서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들, 자기의 의지를 믿는 자들은 미련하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예레미야 십칠 장 십 절 말씀에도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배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 뱃속까지 환히 들여다보시면서 너희들의 그 죄된 행실을 따라 그 소행대로 다 갚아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의롭게 살려고 노력을 해보지만 자기 행위, 자기를 의롭게 만들며 살아가는 사람 어떻습니까? 그런 완전한 사람이 있습니까? 착하게 사는 사람 정말로 있을까요? 정말로 있을까요? 정말 착하게 살려고 최선을 다했지만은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착한 사람에게 주지 않을까요? 착하게 살아라, 그리하면 네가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에 왜 기록하지 않을까요? 좋은 일 하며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천국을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왜 않으실까요? 착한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우리는 완전히 선한 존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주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교인들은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라는 것을 믿는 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뱅이 이야기한 거죠. 존 깔뱅이, 존 칼빈이 장로 교리를 세울 때에 인간이라는 존재는 백 퍼센트 타락했다. 전적으로 타락해서 그 어떤 것도로 의가 하나도 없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사단 마귀는 스물스물 미혹을 합니다. 자기 의를 드러내게 만듭니다. 자기 중심을 드러내게 만듭니다. 자기 자랑을 만들게 합니다. 자기 애를 만들면서 그것을 포기하지 만들게 만들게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도박 중독에 걸린 사람 보셨습니까? 도박을 해 보셨습니까? 고스톱을 쳐 보셨습니까? 쳐볼만 합니까? 어떠하십니까? 허리가 아파서 이제는 치지 못하십니까? 어떠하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한 번씩 모이면 기쁨이 넘쳐